잘 비벼졌죠? 여기 서브도 있었어 역시. 돌솥 노알콜. 야, 이거 뚝배기. 재료는 그냥 있는 거 때려 넣으시면 돼요. 아, 보인다. 한 5분간만 약한 물에 딱 하면 뚝배기가 안 탑니다. 아우, 콩나물, 콩나물, 콩나물 여기도 나왔지. 남은 나물 같은 거 딱 때려넣고 하면 돼요. 빨간 반찬 뭐 김치나 뭐 넣어도 되고요. 야, 이거 뭐. 야. 뚝배기는 시장이나 어디 다이소에서 파는데. 아. 아, 뜨거워. 아, 역시 한국인의 밥상엔. 아, 일단 이건 뭐야 이거? 이건 뭐야? 저기는 역시 국물이 있어야 되는 거죠. 궁에서 나오는 물이죠. 너무 많이 주시면 궁해진단께요. 오, 겨울에는 뭐 국물도 좋지만, 진짜 야채가 부족하다. 그런 김치라만 넣어도 비벼도 맛있걸요? 프라이는 진짜 있어야 돼, 인간적으로. 와.
ARP. 아, 육수 나오는 거 보이죠, 육수. 아, 육수가 흐르고 있어요. <laughs>